함께 그럴까요? 3월 23일 조선일보처벌시민걷기대회 이제 보낼 때가 되었습니다. 이젠 세상으로부터 격리시킬 때가 되었습니다. 당시 일가가 조선일보를 인수한 1933년 3월 23일 민족의 등골을 팔아 일제 앞잡이를 자청한 조선일보 이 조선일보는 일제강점기 조선일보사의 사주 방영모과 1933년 3월 23일 조선을 불린 사면서부터 대일본 제국 시민으로서진앙 폐하께 충성을 다하겠다. 이런 식으로 강조를 했습니다. 2022년 6월에는 저희 시민 단체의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그리고 국회에 떠 있는 국회의원들과 함께 국회에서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토론회 주제가 뭐냐? 민족 반역 범죄는 공소시효가 없다. 이런 주제로 언론사의 친일 반역 범죄는 공소시효가 없다. 그친일 반역자들을 단한 명도 단죄하지 못했던 그 부끄러운 역사에서 시작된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러한 어그 깊은 반성을 해 봅니다. 어 80년이 아니라 800년이 지나더라도 어할 일은 해야죠. 친일 반역자들을 단죄하는 것. 이거는 정상적인 국가라면 정상적인 문명 국가라면 반드시 해야 될 일입니다. 그것을 하지 않으면 그 국가는 어 존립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반역이 보상받는 나라가 어떻게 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렇죠? 전국을 돌면서 국회의원실을 방문해서 어 민족반역범죄는 공소시효가 없으니 이런 법으로 처벌하면 어떻겠느냐 이런 설문지를 전달하면서 국회의원 한분한 분의 한 의견을 묻기로 했습니다. 매국언론 민족배반자들은 단호하게 단죄하지 않으면 끊임없이 여론을 조작하고 진실을 왜곡하면서 국민을 이념적으로 분열시키며 국민 단결의 걸림돌이 될 것이다. 그래서 가치 없이 처분하고 재판하고 어사형하고 그런 일들이 너무나 당연하게 프랑스에서는 이루어졌습니다. 최근에는 원표 공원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그 자리를 지키고 계신 동지들이 많이 계십니다. 특히나 연세가 팔십. 80... 거의 90이 되시는 분들도 흔들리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킬 때마다 감동이 참 큽니다. 그래서 시민들께 동참을 호소드리고요. 독일이 어 패망한 다음에 연합군과 함께 드골 정부가 어, 프랑스를 귀국하지 않습니까? 그 후로 그 드골 정부에서 전국 각지에 설치된 재판소를 통해 가지고 그 친나치 부역자들을 처단을 했는데. 그때 사형선고를 받은 사람들 숫자가 6,763명입니다. 실제 사형당한 사람들은 한 670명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 670명 중에서 수백 명이 언론인이었다고 해요. 언론사는요. 530개 언론사가 재판에 회부돼가지고 그중에 약 110개의 언론사가 폐간 조치당합니다. 폐간 될 뿐만 아니라 그 언론사의 모든 그 재산들을 몰수당하고 다시 회복불능의 상태가 되어버립니다.